어제 컨디션이 어제 공항에서 노숙하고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굴포스에서 그 셀포스 가는 길에 있는 여기 게스트하우스 같은 호텔을 아주 싼 가격에 예약해서 푹 쉬었습니다. 지금은 아침밥 먹고 이제 오늘 점심 핫도그 먹을 거 준비하고 있어요. 어제 보너스 마트에서 산 핫도그랑 핫도그 전용 빵 있어요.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 이게 딱 다섯 개 묶음으로 팔더라고요. 갈까요?
Yes.
자, 이제 일 번 국도 링로드에 진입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무슨 폭포였지?
모르겠어.
셀리안드리아나 폭포? 아무튼 모시갱이 폭포하고 스코가 폭스, 그 다음 비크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여긴 크로난이야. 보너스보단 좀 비싼 편이야.
음, 귀여워.
그게 중요해?
응. 보너스도 근데 귀여웠어.
유아가 산 커피 이천육백 원.
아,
콜라 천구백 원. 이건 이해됨. <laughs> 맛있어야 할 텐데. 셀리안드리안스 포스? 맞나? 얘가 루피네야?
맞아, 유튜브.
루피네? 음... 셀리아... 셀리아 렌스. 오늘도 우비를 입은 거야. 우비를 입지 않은.
아, 다 젖었어, 저에게.
그렇네. 다 젖어서 오네 진짜. 저렇게 한 바퀴 돌아서 그거네. <laughs>
아.
가자. 이거 돌아서 저 폭포 뒤로 한 바퀴 돌고 나오면 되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오, 씨. 음. 저기 갈 거야? 안 가도 돼? 가고 싶어? 가자. 그래? 우와. 아. 오. 태풍이야, 태풍. 태풍이야.
내려가 볼 거야? 가자 그러면. 티티 튀어! 튀어!
얼굴 다 젖었어.
어땠어?
진짜 다, 다 맞았어. 다 젖었어.
재밌었어?
응.
<laughs> 뭐가 재밌었어?
물 맞는 거.
이거 봐. 꽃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안 날아가네. 셀란드라즈 포스에서 조금만 더 가면 글루프라비드 폭포인가? 무튼 거기 같습니다.
그래.
여기로 가서 저렇게 나오나?
어. 여기 왠지 엄청 예쁠 것 같아.
어. <laughs> 끝인데?
이게 끝이라고?
어.
뭐야? 여기서 더 이어지는 게 아니야?
어, 아니야.
뭔데, 여기?
가자. <laughs> 여기가 메인임. 저거 이렇게 가로 와야 되나봐.
Take my camera? Yeah. Yeah, you you'll want to balance well. I got that. Okay, enjoy. Yeah.
오우, 씨, 빡센데? 조심히 와. 음. 아, 뭐냐? 저 줄이야? <laughs> 혼비백산한 좋아.
아, 추워.
<laughs> 재밌었어?
응.
가자.
잠이 확 깼어.
스코가 포스까지 보고 핫도그 먹자.
응.
스코가 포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캠핑장도 같이 있네요. 여기 근데 캠핑하면은 샤워 이런 건 좀 힘들 것 같아.
응.
시설이 딱 봐도. 근데 관광객도 사실 막 이렇게 같이 쓰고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관광객 들어가도 모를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까 봤던 셀란드랜즈 폭포는 좀 예쁜 느낌이라면 얘는 좀 멋있고 웅장한 느낌입니다. 수량이 훨씬 더 많네요. 뛰어! <laughs> 다 질렀어, 여하튼. 네, 저쪽에 여기 폭포 옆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스가 있어서 가려고 합니다.
저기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되다 돼. 보이지 않지만 말과 소도 많고 힘드네요.
낙타가 물보라 여기도 오네. 이렇게. 이리 와, 일로 와. 음. 가자. 어, 이거
응. 어, 한 번만 더.
먹어봐.
음.
맛있음?
음.
음.
케첩이나 그런 게 있었으면 더 맛있겠다.
내가 만든 핫도그 월드.
이게 어디 거라고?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스키르 요거트. 과연. 오.
그거 옛날 집에서 먹는 그 트롤 그것도 아이슬란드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어디 거야?
모르겠어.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얼른 먹어. 뭐?
음!
맛있어?
음! 그 막 우유에 그런 게 막 나는 우유 그렇게 강한 맛 싫어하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네. 아니,
아니 하면서 카메라 들고 있죠? <laughs>
이런 걸 이제 봐야 돼 본인이. 아니, 흔들흔들하다 차가 지금.
차도 흔들흔들, 나도 흔들흔들. 아, 아, How many?
아휴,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I move, baby, baby, move, baby, baby.
진짜.
Magnetic, magnetic.
어셔에 미친 자. 어친 자다, 어친 자.
뒤로 올리 가는 길에 잠깐 양들이 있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앉았어. 앉아버림. 이 새끼들 뭐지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왜 우리 찍지? 약간 이런.
보이나?
어어어, 앞다리로 지금 찼어.
안녕. 다음 생에서 만나자.
왜 다음 생이야?
이번 생에서는 못 만나. 어, 너, 나, 나 또 쳐다보는 것 같아.
쟤 유아가 웃기게 생겨서 그래.
외면. 마.
유아 얼굴 꿀잼이라 보는 거야.
마.
여기는 간단해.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면 돼. 해안가 보면서. 쟤네 퍼핀이야.
어, 쟤네가
갈매기랑 섞인 것 같은데 절벽에 있는 애들이 퍼핀. 보여?
잘은 안 보이는데. 그래도 나름.
음, 저기도 있네, 저기.
어, 진짜 귀엽다.
이 밑에 갈매기랑 같이 있어.
나 퍼핀 인형 살래. 오, 저기 완전 떼거지로 있어.
그러니까.
하지마. 어, 귀여워. 어, 숨었다.
아니다, 더 가까이 왔어. 어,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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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진 찍어, 사진. 이렇게 한번 봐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더 가까이 왔어.
갔어.
겁나 귀여워. 헐, 대박.
씨아치다.
여기서 떨어져 나온 거라 그랬나?
음, 그랬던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 드론이야? <laughs>
글쎄, 이게 드론이겠네.
여기는 반대편.
근데 어떻게 이렇지? 색깔이? 응?
제주도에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닌가? 오, 다리 stone bridge네.
응. 응.
진짜로. 좀 신기하긴 하다.
응.
가까이서 보니까 딱구리 같아.
딱풀이.
쟤는 무슨 바위야?
글쎄?
얘 유아 똥바위.
뭔 소리야.
고구마, 고구마 바위. 디로올리에서 레이니스피아 해변으로 왔습니다.
영관이다, 진짜.
일명 블랙 비치.
우리는 노란색이야. 미디움 하자.
여기 진짜 원래 위험한 곳이래. 파도가 진짜 엄청 크게 친대.
음.
그래가지고 그런 날에는 절대로 파도에 등지고 서 있으면 안 된대.
응.
오, 저거 봐.
미쳤는데?
입자가,
와, 이게 그거네. 진짜 모래가 아니네.
음, 이게 용암이 굳어서 이렇게 용암이 바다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된 거래.
응. 현무암이 다 깎여서 그런 거라고 하지 않았어?
그랬어?
응.
어쨌든 용암이잖아, 현무암도.
뭐 그렇긴 하지. 미디움 하다대, 언니. 미디움 하다대.
저거.
헉, 여기까지 오는데? 오는데?
악지 악지.
그게 뭐야?
파묘 안 봤어?
아, 파묘.
가봐. 그래도 저기 앉아.
제가 똥 쌌어.
몸에 안 맞은 게 어디야? 다행이지.
진짜 다행이다.
내려와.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저 높은 데 올라갔어. 멀리 한번 봐주세요.
어우, 햇빛.
영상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
이게 할사네프 셀리스란 동굴이래.
와, 손 떨어지는 것 같아.
돌들이 엄청, 여기 돌들 봐. 엄청 예뻐. 미역이다.
미역 잡은 그냥 미친 거 아니야? 어? 왜?
퍼핀 뼈다, 퍼핀 뼈. 완전 퍼핀 뼈네.
아, 내려놔.
이거 목이고. 자, 저희는 이제 비크를 지나서 오늘 묵을 캠핑장인 샤크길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비포장 도로를 한 삼십 분 넘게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놀랬어, 얘네도.
얘네 놀랬어?
응.
잘 있어.
미안해. 나도 너무 놀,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가까이서.
약간 태초의 지구 같아.
그러니까 하나만 해, 둘 중에 하나만.
와, 완벽한 분지의 형태를 보여주고. 저희는 샤크길에 잘 파킹했고, 일단은 먼저 샤크길 트레킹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봐봐, 보라색, 노란색, red 이거밖에 없어.
블루는 뭐야?
Blue가 저 보라색 아니야?
아니라니까. 보라색은 따로 있었어.
뭐지? Blue는 약간 초보자용 아니야? 저희는 시간도 시간이고 해서 제일 쪼렘용인 blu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겠지?
가다 아니면 내려오면 돼.
어, 전에 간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도 blue가 맞겠지? 시간도 시간이다 근데. <laughs> 가자! 무슨 주라기 공룡이야.
멋져 보여.
주라기 공룡이란다. 주라기 공원이야. 신기한 바위를 발견했어. 부엉이 같다.
어, 약간.
어, 또 이래 보니까 코뿔소 같네. 저 눈이고,
응.
코. 물 먹는 하마.
음. 음.
끝났네 아주.
음. 어때?
개맛있노.
그치?
탄산수인가?
와. 와, 대박이다.
음.
우와.
뭐야 저거? 동굴이 있어. 어떻게 저렇게 생기지? 우와. 유아집이야, 유아집.
응?
유아집.
뭔 소리야.
가서 이제 피칭하자. 여기는 샤크길의 주방 이자 부엌입니다. 여기서만 먹으라고 하네요. 야, 이렇게 초도 있어.
오.
나중에 초 켜고 먹나봐.
이쪽으로 좀. 얘는 왜 그게 안 돼 있냐?
뭐?
밴드 그게 안 돼 있네.
음, 냅둬. 아유, 다 됐다. 사서 이제 두 번째 써보는 레베르그 니악. 이번 아이슬란드랑 스위스 여행에서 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밥은 귀찮아서 사실 이소가스를 안 사서 그냥 핫앤쿡으로 때울랍니다. 쇠고기 비빔밥이랑 이건 뭐야? 짬뽕. 오, 짬뽕 맛있겠네.
응.
이렇게 두 개 먹고 배고프면 핫도그 먹자.
그래.
아따, 좋다. 어제 굴포스 갔다 온 뒤에 찾아봤는데 이 굴이 황금이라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짠. 아, 이거 왜 떨어졌노? 음.
너무 맛있다. 아, 개꿀맛이다.
음.
흔한 캠핑 풍경. 이번 여행의 위스키 아드벡 코리브레칸.
음, 진짜. 어?
잘 지냈나 아드벡?
신났다, 신났어. 어머, 이 똑똑똑똑 소리 너무 귀엽다.
이렇게 어때 이 피트?
아우. 뭐냐?
자, 얼른 번데기가 되세요. 저희는 여기 샤크길에서 아이슬란드 이틀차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